아, 네, 씨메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씨메스 주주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만한 내용과 이번 영상 보시고 씨메스 주식 매수 고려 중인 예비 주주는 궁금한 점 모아봤습니다. 자, 지금 주가가 지금 주가가 쭉 상승하다가 지금 하락 추세 그리면서 하락했죠. 자, 그러다 지금 요 부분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 보이면서 지금 돌파가 일어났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신규 상장주죠. 지금 작년 시월 부근에 상장을 했기 때문에 지금 꽤 신규 상장주 라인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직 상장한 지가 일 년 좀 안 됐죠. 지금 한 십일 개월 정도 돼 있는데, 자, 신규 상장의 특징 아시죠? 자, 바닥이 없고 천장이 없다. 그러니까 바닥은 지금 잘 다져놨으니까 이제 천장이 없이 올라갈 일만 남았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씨메스 오를 수 있는 이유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수 있고, 어, 씨메스 관련된 테마 한번 알아보면서 거시경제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재무제표도 한번 봐야겠죠. 어, 근데 재무제표 한번 보고, 그리고 차트, 어, 차트로 제가 영상 후반에 타점까지 꼼꼼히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씨메스 관련해서 내가 분석 영상 다 볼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 걱정 마십시오. 자, 위에 있는 번호, 자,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씨메스 실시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그러면 이제 분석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제가 씨메스 이 종목만큼은 남들에게 설명할 수 있을 만큼 그 정도로 제가, 어, 이제 꼼꼼하게 분석해서 마스터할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씨메스 관련된 뉴스부터 하나 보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뉴스를 보시면 이제 씨메스가 어떤 기업인지 그 테마도 한번 나올 수 있고, 테마도 보면서 이제 뉴스도 한번 볼 텐데, 자, 보시면 이제 로보티즈와 협업을 해서 씨메스가 물류 제조 라인의 양팔형 휴머노이드 로봇 도입 가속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이 양팔형 휴머노이드가 뭐냐면은 휴머노이드는 이제 로봇 중에서 인간형 로봇, 인간형 로봇이 있는데 그 인간형 로봇에다가 이제, 어, 이런 손을 달아서, 어, 양팔을 달아서 이제 대부분 이런, 이런 휴머노이드는 이제 물류에 사용하겠죠. 자, 물류에 사용하면서 그 박스 같은 거 옮기면서 그걸 사람이 하는데 그것을 이제 로봇으로 대체를 한다면 그러면 이제 인건비 줄어들겠죠. 그러면 이제 기업 입장에서 항상, 항상 여러분들 주식은 이제 노동자 입장보다는 기업 입장에서 봐야 됩니다. 자, 기업 입장에서 이제 노동자를 쓰면 이제 어떻게 되는 것이겠죠? 어, 그럼 이제 월급을 줘야죠. 월급을 주는데 그것은 이제 고정비로 나갑니다. 자, 월급을 이제 다달이 줘야겠죠. 월급을 다달이 안 주면은 이제 임금 체불이 돼서 그 기업이 문제가 되니까 기업이 사람을 쓰면은, 어, 월급을 나가야 되는데 그 월급은 고정비다. 그런데 기업 입장에서는 고정비를 줄이는 게 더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로봇을 사용한다면은 고정비를 더 줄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또 보고 있고, 자, 그런데 요즘에, 어, 좀 시끄러운 법안이 하나 있죠. 그 말이 많은 법안, 노, 노란봉투법 관련해서, 어, 노란봉투법이 또 얘기 안 할 수 없는데, 자, 노란봉투법이 왜 또 이게, 어, 연관이 돼 있냐 보시면은 이제 고정비를 줄이라고 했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자, 그런데 노동, 노란봉투법이 뭡니까? 노동자 권익을 위해서, 어, 산정된 법안이죠. 그러니까 이제 노동, 노조에서, 노조에서 노조 활동 중에서 기업에 입히는 이제 손해, 그런 뭐 기물파손이라든지 그런 손해를 이제 손해배상을 손해배상을 제한한다. 뭐 이런 법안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는 이제 리스크 하나 늘었습니다. 노동자 입장에서는 좋습니다. 노동자 입장에서는 좋지만 기업 입장에서는 이제 자, 노조에 의한 리스크가 하나 더 늘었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좋은 소식이 아니겠죠. 자, 그럴 때 기업이 이제 취하는 포지션 어떻게 될까요? 어, 노동자를 그만큼 줄이겠죠. 새로운 인력 뽑지 않고 이제 로봇으로 대체를 하겠다. 어, 왜냐하면은 이제 로봇을 사용하면은 이런 노조 리스크도 줄어들 수 있고, 그리고 고정비 많이 줄어들겠죠. 어, 그리고 또 인력을 뽑을 때 이 그 일하는 사람을 뽑지 않고 이 로봇을 관리하는 관리 인력과 정비 인력 요 정도 사람만 뽑으면 되기 때문에 그만큼 인건비 감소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특히 이렇게 양팔형 휴머노이드가 사용되는 어, 물류 작업, 어, 또 쿠팡이랑 또 뭐 이제 또 공장 작업 이런 식으로 단순 노동부터 시작해서 이제 로봇으로 대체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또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휴머노이드, 어, 로봇 도입 가속화된 거 상당히 좋은 뉴스죠. 자, 또 보시면은 지금 제가 방금 한 얘기가 지금 다 이렇게 뉴스 요거 다 정리를 한 내용이니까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지금 씨메스, 씨메스 이 종목이 지금 로봇 테마를 타고 있고, 로봇 테마 중에서 물류, 어, 물류와 굉장히 연관이 돼 있다. 그렇기 때문에 물류 중에서 이제 단순 노동을 하는 뭐 쿠팡, 어, 이제 상하차 그런 식으로 이제 천천히 하나씩 대체가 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노란봉투법이라는 법안이 나왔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는 이제 로봇을 쓸 이유가 더 많아졌다 보고 있습니다. 자, 잠시 기업 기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어, 네, 기업 기호 보시면 지금 여기, 아, 네, 여기 에이아이 로봇 전문 기업이라 나와 있고, 지능형 로봇 솔루션, 그리고 쓰리디 검사 솔루션이 주력이며, 자, 얘기했죠. 쿠팡, 씨제이 대한통운 같은 물류 기업. 자, 쿠팡도 이제 쿠팡 물류센터 있죠. 자, 쿠팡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배달을 시키면 여기 안에 물류에서 있는 그 물건들, 물건들이 이제 노동자들이 갖고 와서 이제 거기다 포장하고 그 이후에 택배로 보낸다. 자, 대한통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대한통운에서 이제 택배를 붙이면 그 택배 이제 상하차하고 그 이후에 이제 자, 택배로 해서 우리에게 배송이 되는 그런 시스템인데, 그 과정에서 이제 사람이 쓰는 걸 이제 로봇으로 대체하겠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현대 기아차, 만도, 현대 모비스. 자, 제조업이죠. 자, 뭐 현대 뭐 자동차, 자동차죠 대부분. 요즘, 어, 자동차 이제 공장이 어떻게 있죠? 이렇게 컨테이너 벨트가 있고 공정 하나마다 이렇게 사람이 붙어서, 사람이 붙어서 뭐 조립하고 그 이후에 이제 바퀴 달고 그 이후에 뭐 실내 만들고 그 이후에 해서 이렇게 자동차가 한 대 완성되는 과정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사람이 한 명씩 들어가죠. 자, 이제 요 사람들을, 어, 이제 말고 이제 로봇을 사용하겠다. 뭐 이렇게 또 보고 있겠죠. 자, 그러니까 지금 로봇업, 로봇업, 로봇 테마 자체가 지금 꽤나 좋은 포지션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그러면 기업 입장에서는 이제 앞으로 노조, 리, 노조 리스크도 있고, 그리고 또 인건비도 줄이려면은 그 대안은 로봇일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이제 그 로봇을 관리하거나 이제 정비해주는 그 인력만 뽑으면 되니까 그만큼 기업 입장에서는 로봇을 안 쓸 이유가 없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몇 가지 더 보겠습니다. 지금 재무제표도 한번 볼 텐데, 지금 보시면 재무제표는 일단 그렇게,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딱 보이면 빨간색이 많이 보이죠. 자, 그런데 이게 해석을 해보면 약간 다르죠. 자, 일단은 지금 이게 이십사 년도 지금 시월에 상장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요 부분까지는 좋을 수가 없습니다. 왜? 상장을 안 했기 때문에, 상장을 안 했기 때문에 그만큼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겠죠. 자, 그러면 보시면 이제 앞으로 상장 이후가 중요한 거죠. 상장 이후에 그만큼 관심이 높아지니까 이제 그만큼 수요가 늘어날 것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이십오 년도 일 분기 보시면, 어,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오십삼 조죠. 아, 오십삼억이죠. 자, 그리고 이제 이 분기에 마이너스 삼십팔억 좀 줄어들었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이렇게 적자였다가 한 번에 흑자가 되는 가능성도 있지만, 자, 그러면 약간 위험하죠. 왜? 올림픽 종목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지금 씨메스는 해당이 안 되는데, 자, 올림픽 종목이라는 게 뭐냐면은, 어, 사 년 동안 이제 적자가 지속된다 하면 이제 상장 폐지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상장 폐지 사유가 때문에, 사유가 되기 때문에 사 년 이상 적-, 적자가 나면 이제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사 년에 한 번 뭐 십이, 뭐 전환사채나 아니면 뭐 유상증자를 통해서 아니면 또 바짝 수요를 해서 사-, 바짝 일을 해서 이제 그만큼 영업이익을 흑자로 만든다. 어, 흑자로 만들면 이제 사 년의 그 카운트는 다시 시작이겠죠. 그런 식으로 사 년에 한번 흑자를 내는 그런 올림픽 기업이 있으니까, 어, 그런 거 주의하면서 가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영업이익이 조금씩 증-, 조금씩 이제, 어, 손실이 감소되죠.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손실이 천천히 줄어드는 요 과정을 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지금 영업이익이나 이게 매출액이 그렇게 좋을래야 좋을 수가 없다. 어쩔 수 없는 과정이다. 하지만 지금 보시면, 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많이 안 좋죠. 자, 그런데 제가 지금 집중한 부분은 요 부분이다. 자산과 부채, 자본 총계. 자, 여러분 자산이 뭡니까? 자, 자산은 이제 부채와 자본을 더한 거죠. 자, 그럼 자본은 뭐죠? 자산에서 부채를 뺀 실제 이 회사에 있는 진짜 자본금, 부채를 뺀 나머지 금액이죠. 자, 근데 보겠습니다. 자, 이십오 년도 이 분기 보시면, 자, 자본이 얼마입니까? 자본이 육백육십팔억입니다. 육백육십팔억이고 부채 얼마죠? 부채 육십사억입니다. 자, 부채 비율이 구 점 오사 퍼센트 굉장히 낮은 수준입니다. 자, 부채 비율이 굉장히 낮은 거는 이제 뭐냐면은, 자, 이렇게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약간 안 좋더라도 그만큼 버틸 만한 자금이 있다. 그리고 부채가 적다는 거. 부채가 적다는 것은 이제 또 이자 비용이 있다는데, 이자 비용이 그만큼 줄어든다. 부채가 적기 때문에. 그러니까 금리 리스크를 해소할 수 있다. 그 정도 또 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또 제가 또 유의 있게 본 게 여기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뭐냐면 회사 내부로, 아, 회사 외부로 빠져나가지 않는 회사 고유의 자금. 그러니까 이제 회사에서 단기적인 리스크가 왔을 때, 단기적인 리스크가 왔을 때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자금을 뜻하는데, 자, 유보율이 지금 천사십삼 퍼센트가 있네요. 자, 유보율은 대부분 이백 퍼센트를 기준으로 합니다. 이백 퍼센트보다 높으면은 이제 재무가 건전하다, 낮으면 약간 위험하다, 이렇게 또 보고 있는데 유보율이 꽤 높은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약간 안 좋더라도 지금 이 회사는 버틸 수 있는 힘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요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버티고, 그리고 이제 뉴, 이제 로봇 테마, 그리고 앞으로 어, 수주, 그리고 이런 휴머노이드, 그렇게 또 기업에서 수요가 많아진다면 이제 회복이 되겠죠. 그 실적이 회복되는 수-, 그 기간, 그 기간 동안 버틸 자금 요 유보금으로 충당이 가능하다. 요 정도로 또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일 차적으로 제가 뉴스 테마 보면서 그리고 재무제표 보면서 일 차적으로 분석해 드렸는데, 자, 일 부 마치면서 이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요 차트, 제가 이 선 그은 게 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서 지금까지 분석한 내용 무슨 내용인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잠시 쉬는 시간 가지면서 머리 좀 식히고 오는 그런 시간 가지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제가, 어, 제 기법이 무슨 기법이고 그리고 어떻게 수익 냈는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분석 괜찮았다면 채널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채널 구독자가 천사백칠십팔 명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다는 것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제 영상 시청하시고 자, 수익 챙기고 있다는 증거가 되고 있겠습니다. 자, 주말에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더 좋은 수익과 금융시장 정상화 위해서 종목 분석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자, 주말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주말 한정 이벤트니까 한 잠시 한번 집중해 주십시오. 자, 제가 종목 타점 잡는 기법이 있습니다. 자, 그 기법은 자, 고전 이론이죠. 자, 이 고전 이론이 무엇이냐? 자, 기본적인 지표, 자, 캔들, 그리고 이평선, 거래량, 그리고 추세, 현금 흐름. 자, 이 기본적 요소만 이용하여서 타점 잡는 기법입니다. 자, 그럼 고전 이론이 이게 어디까지 통할지 궁금해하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제가 분석 후에 그리고 영상까지 올리고 수익까지 낸 차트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이게 그린 리소스인데, 자, 여기 보시면 제가 분석한 날짜 팔월 칠일입니다. 팔월 칠일에 분석 영상 올렸는데, 자, 여기 보시면, 자, 제가 처음에 팔월 칠일에 한번 올리고 그린 리소스, 그리고 그 다음에 팔월 십일에 또 하나 올렸죠. 그러니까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두 번에 걸쳐서 영상 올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자, 그럼 차트로 다시 넘어가면은, 자, 여기 보시면 어, 제가 영상에서 여기 이십사 년도 시월 팔일부터 이제 작전의 첫 테스트가 들어갔다는 내용 말씀드렸죠. 그리고 거래량 수반된 양봉 여기서 첫 테스트가 나왔고, 그 이후에 윗꼬리 때문에 추격 매수 나올 것이다. 추격 매수 이후에 단순 조정 있을 것이다 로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계속 세력이 매집하면서 주가 끌어올리고, 그러면서 요 구간에서 외국인까지 추격 매수 들어왔을 때, 어, 외국인까지 떨구고 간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이 물린 구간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세력 평단가와 그리고 세력 심리까지 판단하여 지금 권리락이 오늘 일어났는데 권리락 이전 가격 기준 만 오천오백 원에서 만 육천 원, 자, 요 선에 제가 매매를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권리락이 지금 오십 퍼센트 권리락이기 때문에 자, 기존의 가격은 희석되지 않습니다. 그냥 주식 수를 늘렸다, 증자를 했기 때문에 지금 팔천오백 원이지 기존에 매수하신 분들은 어차피 수익률 퍼센트는 같습니다. 자, 권리락 이후 오늘이죠. 자, 오늘 시초가 혹은 오전장에 매도를 진행하시라고 자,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런 분들은 자, 수익을 챙겼고 지금은 주가가 많이 내려간 상태죠. 그러니까 제 문자를 받고 매매를 하신다면은, 어, 충분히 수익까지 낼 수, 낼 수 있다. 그리고 고전이론은 시장에서 통한다. 또 이런 식으로 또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고전이론 기법 사용하면서 타점 잡으면 자, 세력을 상대로도, 어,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전이론의 장점이 무엇이냐? 이 기법으로 분석 가능한 종목이, 어, 세력주만이 아닙니다. 뭐 급등주도 있고, 뭐 저평가, 뭐 혹은 추세매매, 뭐 이런 식으로 뭐 차트 패턴, 자, 이런 식으로, 어, 포괄적입니다. 음, 포괄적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종목에서 다 분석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말 동안 분석한 종목, 타점, 그리고 이 종목 외에 지금 현재 이 종목 외에도 다른 종목에도 이 기법을 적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제가 따로 분석하여 타점 발굴해낸 종목 타점까지 우리 구독자 이벤트, 주말 구독자 이벤트죠. 주말 구독자 이벤트로, 어, 제가 따로 분석해서, 어, 새로운 종목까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왜냐하면은, 자, 왜가 중요하겠죠. 자, 저는 자, 제 기법 이용해서 자, 수익 내는 기간 동안, 어, 외국인, 기관, 그리고 세력, 자, 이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 보는 개인 투자자들 너무 많이 봤습니다. 자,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만큼은 이 세 주체들에 의해서 자, 손실 보는 경우 없게 하자, 손실 보는 상황 만들지 말자라는 이유로 여러분들에게 타점 보내드리고 있고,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공유해드리는 타점이라고 하면은 그 목표는 외국인 기관 세력을 상대로 이길 수 있는 타점 목표를 하고 있고, 자, 제 타점 받아가셔서 수익을 내는 구독자분들이 많아진다면, 어, 손실 있는 개인 투자자들 줄어들 것이고 세력의 이익도 같이 줄어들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세력은 위험 대비 차트를 비정상적으로 움직이는 행위에 위험 대비 수익률이 줄어들기 때문에, 어, 세력은 사라질 것이다. 그리고 이는 금융시장 정상화까지 목표로 할 수 있다. 자, 이 금융시장 정상화가 제 최종 목표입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주말 구독자 이벤트, 저와 같은 세력 이기는 타점, 그리고 제가 따로 주말 동안 분석한 새로운 종목 타점 받아가실 분 구독자분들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이공육 팔삼오사, 자, 이 번호가, 어, 제 번호인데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자, 주말 동안 분석한 세력 잡는 타점 구독자분들에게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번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 이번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이번 기회에 채널에 구독 한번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구독자 되어두신 이후에 문자 보내주시면 기존 구독자분들과 똑같이 세력 잡는 타점, 그리고 제가 따로 분석한 종목 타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미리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게 주말 이벤트다 보니까는 어, 이게 참여자가 좀 많습니다. 어, 참여자가 좀 많지만, 자, 모두 다 순차적으로, 자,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이벤트 참여해주신 분은 모든 분들에게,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타점 보내드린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 따로 수수료 받나요? 안 받습니다. 수수료 안 받고 뭐 브이아이피 방도 없고 금융시장 정상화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수수료 뭐 이런 브이아이피 방 같이 이런 불건전 요소 배제하고 여러분들에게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편안하게 문자 주시고 타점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씨메스 차트 분석하면서 예, 타점 잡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 제가 하락, 하락 추세선, 하향 추세선 먼저 그려왔죠. 자, 여기 고점보다는 지금 요 전고점 여기서 선을 쭉 그으면 이제 자, 돌파 실패, 돌파 실패, 돌파 실패하면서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모습입니다. 자, 이런 게 안 좋은 거죠. 하지만 여기 보시면, 어, 여기 보시면 지금 이렇게 돌파가 실패가 날 때 공통점이 뭘까요? 거래량이 적다는 겁니다. 여러분, 거래량이 적다는 것은 새로운 현금 유입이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돌파가 쉽게 일어나지 않는다, 이런 거죠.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지금 거래량이 약간 미미하게 늘어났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늘어났다는 것은 새로운 현금 유입이 들어왔다는 것이죠. 새로운 현금 유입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요 부분에서 돌파가 성공했고, 돌파 성공 이후에 이제 요 선, 여기까지는 이제 하향 추세선, 그러니까 저항선이었고, 여기서부터 이제 지지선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저점이 조금씩 높아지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이제 추세가 바뀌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바닥을 다진 상, 지금 바닥을 다진 신규 상장주보다 무서운 건 없습니다. 항상 신규 상장주는 바닥이 없기 때문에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는 그런 공포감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바닥을 잘 다진 걸 확인하고 그리고 추세가 바뀐 걸 확인하면은 그 이후부터는 천장도 없죠. 왜? 자, 신규 상장주는 위에 고점 매물이 없습니다. 고점 매물이라 봤자 지금 보시면은 한 여기, 여기 두 군데, 그러니까 이제 삼만, 어, 한 사만 원 선에서 이제 한 삼만 원 선, 요 정도 매물밖에 없는데, 요 선 매물까지 뚫린다면 이제 주가가 어디까지 오를지 모르겠다, 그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저희는, 어, 이 추세, 이 추세를 지금 뚫은 요 추세 돌파가 일어난 요 지점에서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그 구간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약간 확대 더 한번 해보고, 지금 요 구간이죠. 어, 구월 이일 수급이랑 지금 이제 구월 오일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구월 일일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구월 이일 보시면 지금 외국인이 매수했죠. 외국인이 지금 삼만 삼천 주 정도 매수를 한 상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들은 이제 먼저 매수를 했다. 외국인들의 또 매매 특정 뭐 있죠? 외국인들은 바닥 잡기, 바닥 잡기와 플러스 또 장기 투자, 그리고 가치 투자. 자, 이게 뭘까요? 최대한 바닥을 잡아야 장기 투자하기 좋겠죠. 그리고 외국인들은 이제 그 지금 시장의 가치, 시장 가격보다는 본질 가치에 좀 더, 어, 눈길이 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주가가 만 원이라 하더라도 이 가격은, 이 본질 가치는 원래 이 종목은 만 원짜리가 아니라 뭐 이만 원짜리야. 자, 이렇게 결론이 낸다면 매수를 합니다. 왜? 앞으로 이제 시장 가격은 만 원이지만 본질 가치를 따라가기 때문에 이제 이만 원까지 오를 것이다 라는 생각에 외국인들은 많이 매수를 합니다. 자, 그러면 좀 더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구월 오일이었죠. 여기 보시면 기관이 들어왔죠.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먼저 외국인들이 대부분 이제 외국인들이 바닥을 먼저 다지고 그 이후에 기관이 들어옵니다. 그 이후에 개인들이 들어오고 이제 그 물량을 받아서 주가가 하락하는 과정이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먼저 바닥 다져놓고 그 이후에 기관이 기술적 분석, 자, 차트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하도록, 자, 차트로 인한 바닥을 잡고 매수를 하는 그런 과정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몇 가지 요소 더 지금 수급 한번 받고, 그러면 이제 몇 가지 요소 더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최근 오늘, 오늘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를 했죠. 자, 그런데 거래량이 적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를 했지만 거래량이 적은 상태다. 그런 건 뭐죠? 자, 여기서 매수한 외국인과 기관이 물량을 빼지 않고 아직까지 보유 중이다. 왜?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자, 거래량이 적다는 것은 새로운 현금 유입도 없고 유출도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현금 유출이 없다는 것은 기존에 매수한 매수자들이 아직까지 물량을 들고 있다. 그러니까 현 만약에 여기서 거래량이 많다고 치면은 거래량이 많다면 기존에 매수한 저점 매수자들이 물량을 뺐기 때문에 현금 유출이 일어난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위험한 상황이지만 지금은 그런 위험한 상황이 아니다. 오히려 지금 여기, 여기서 매수한 외국인이 그냥 차익 실현하는 정도다. 그렇게 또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락, 그러니까 오늘 삼 점 오팔 퍼센트 빠졌는데 그렇게 큰 위험 아니고 오히려 지금 본질가치 대비해서 너무 많이 저평가돼 있다. 이렇게 또 보고 있습니다. 아, 자, 그러면 이제 씨메스 타점 한번 잡아볼 텐데, 일단 외국인이 바닥을 다진 요 구간, 요 구간 한번 보면은 지금 장대 양봉에 선 그을 때는 시가, 중간가, 종가에 선 그을 수 있죠. 자, 여기 하나 긋고 중간가까지는 지금 안 올 것 같죠. 왜냐하면은 이제, 어, 이제 여기 주가가 올라갈 때 이 부분에서 이미 매물대소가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중간까지는 안 올 것 같고 한번 또 선 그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기관이 매수한, 기관이 매수한 요 중간 라인까지 한번 선 그어보면 일단은 매수 타점을 한번 잡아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일단 요 선 가격이 이만 오천, 어, 잘 안 보이네요. 이만 오천 원에서, 그리고 여기는 이만 오천삼백 원이니까 이만 오천 원에서, 어, 네, 이만 오천 원에서 이만 오천삼백 원. 자, 요 부분이 일단은 적기일 것이다. 그리고 혹여나 지금 여기 밑꼬리 보이시죠? 밑꼬리 뭡니까? 밑꼬리가 이제, 어, 주가가 하회를 하기 때문에, 어, 그러면 저가에서 이제 저점 매수가 유입이 들어왔다는 것이고, 그렇다는 건 이제 요 밑꼬리. 자, 이렇게 주가가 쭉 저, 저가까지 하락을 했다가 이제 여기서 저점 매수 유입세가 현금 유입이 들어오고 이 주가가 올라서 마감했다. 이 정도로 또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하단 라인을 한번 보면은 이만 사천삼백 원. 그러니까 이제 최하단 라인 이만 사천 원 정도 잡고, 어, 근데 음, 아마 저점만큼 내려가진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저점 부근에서, 요 부근에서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좋겠죠. 그러니까 저는 이만 오천 원에서 상단 라인 이만 오천삼백 원, 그리고 하단 라인은 이제 이만 사천오백 원, 요 정도로 이제 매수 타점을 잡으면 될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매도 타점도 한번 봐야겠죠. 자, 일단은 일단은 지금 윗꼬리가 하나 보이죠? 윗꼬리가 보이는 게 뭐냐면은 이제 저 고점에서 물린, 고점에서 물린 매수자들이 자기 가격이 왔기 때문에 이제 이만 칠천 원이 왔기 때문에 본전 매도하는, 어, 본전 매도세다. 본전 매도세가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매도세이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는 요인이죠. 그렇기 때문에 고가까지 찍었을 때 이 고가에서 매도하는 사람들 많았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윗꼬리가 생긴 것이고, 그 윗꼬리에 의해서 오늘, 오늘 이제 그 매도심 공포, 공포 매도에 의해서 주가가 하락을 했다. 이렇게 또 보고 있습니다. 그럼 필요한 선 몇 개 지우고 매도 타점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장 먼저 보이는 선이 하나 있죠. 여기 이만 팔천 원 선 하나랑, 그리고, 어, 여기가 이제 여기가 더 적당한 것 같죠, 지금 여기. 예. 자, 제가 여기다 왜 선 그었냐면 여기는 이제 요 선 가격은 이제 이만 팔천이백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만 팔천이백 원에서 이만 팔천 원에 팔면 되는데, 제가 왜 여기다 잡았냐면은, 자, 일단은 보십시오. 여기 요 부분에서 저항선 부근, 그리고 여기 윗꼬리 부근에 몰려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 구간에서 매물대가 좀 몰려 있다는 것이고, 자, 이제 이만 팔천 원이 왔을 때 매도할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 누가? 기존에 물린 고점 매물자들과 여기서 매수를 한, 그러니까 제가 드린 타점과 기존에 매수한 저점 매수자들이 매도할 만한 가격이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익절을 할 것이고, 여기서 이제 본전 매도를 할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 매도세가 몰릴 것이고, 그 매도세가 나올 때 주가가 한번 조정을 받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고가에서 매도할 수 있는 가격 이만 팔천 원, 이백 원에서 이만 팔천 원 이 가격에서 오십 퍼센트 매도하십시오. 그리고 다음 타점. 다음 타점은 이제 여기 타점이죠. 그러니까 주가가 크게 올랐다가 하락할 때 여기 부근, 여기 부근에서 매수한 사람들, 그리고 여기 부근에서 매수해가지고 지금 계속 횡보 있는 사람들, 그리고 또 여기 구간, 여기 구간에서 매수한 사람들, 이제 여기서는 이제 익절이겠죠. 이만 팔천 원에서 저희가 매도를 할 때, 매도를 할 때 그 물량 받아주는 매수하는 사람들. 자, 항상 매수를, 매도를 하려면 매수자랑 만나서 가격이 체결돼야 가격이 형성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매도할 때 그 물량 받아서 매수한 사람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서 저희가 매도할 때 나간 사람들, 어, 그 물량 받은 사람들, 자, 이제 여기, 어, 삼만 이천 원, 삼만 삼천 원 선이죠. 삼만 삼천 원에서 익절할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희도 저점 매수한 사람, 저점 매수한 저희들도 여기서 익절할 것이고, 그리고 여기 삼만 삼천 원에서 기존에 물린 사람들 이제 여기서 본전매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매도세가 몰리기 때문에 저희는 삼만 삼천 원에서 나머지 오십 퍼센트 매도하고 갈 겁니다. 간단하죠? 그러니까 지금 딱 보면은 차트도 꽤 이쁜 상태고, 정리를 해보자면은 차트 굉장히 이쁜 상태입니다. 그리고 또 테마도 좋죠. 테마도 좋고 거시경제도 굉장히 좋죠. 그리고 재무제표 봤죠? 재무제표 봤는데 지금 유보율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또 앞으로 실적이 좀 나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지금 그런 재무제표 적자인 상황은 좀 더 감안을 해야 된다. 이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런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적자라 하더라도, 어, 유보율이 높기 때문에 충분히 버틸 수 있다. 그리고, 어, 부채도 적은 기업이다. 부채가 적다는 게 뭡니까? 그만큼 금리 리스크, 어, 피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네, 그러면 씨메스 제가 실시간, 아, 그, 어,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드렸고 분석도 했습니다. 그럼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영상 보시고 씨메스, 어, 관련해서 좀 도움 되셨다, 그리고 유익한 점 발견했다 하시는 분들, 어, 채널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영상 보시고 씨메스 실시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받아가실 분들, 그리고 제가 씨메스만 분석하는 거 아니죠. 씨메스 외에도 새로운 종목, 그러니까 새로운 종목 타점까지 받아가실 분들, 어, 채널에 구독 후 위에 있는 번호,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십시오. 이 번호가 제 번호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 영상 보시면서 나쁘지 않게 분석했다 하시는 분들, 아, 그리고 영상 잘 봤다 하시는 분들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만약에, 어, 이번 영상 보시면서 난 이런 점이 좀 아쉬웠다, 다음에는, 어, 이런 부분을 좀 더 보완해줘라 하시는 분들 어, 댓글로 적어주십시오. 어, 여러분들 댓글 써주시면은 제가, 어, 그거 다 보면서, 어, 여러분들에게서 좋은 영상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더 열심히 좋은 종목, 좋은 타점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어, 네, 그럼 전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